조선의 첫 임금 태조 이성계. 천삼백삼십오 년에서 천사백팔 년까지 살았고 이자춘의 첫째 아들. 위화도 회군으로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세웠다. 한양을 도읍으로 삼아 왕조의 기틀을 마련했다. 이대 정종 이방과. 천삼백오십칠 년에서 천사백십구 년 태조의 둘째 아들. 형제의 권력 다툼 속에서 왕위에 올랐으나 정치적 성과는 적었다. 삼 대 태종 이방원. 천삼백육십칠 년에서 천사백이십이 년 태조의 다섯째 아들. 사병을 없애고 호패법을 실시하며 강력한 왕권을 세웠다. 집현전을 설치해 학문과 인재를 키웠다. 사 대 세종 이도. 천삼백구십칠 년에서 천사백오십 년 태종의 셋째 아들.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농사직설과 측우기로 백성을 이롭게 했다. 과학과 문화의 황금기를 연임금. 오 대 문종 이향. 천사백십사 년에서 천사백오십이 년 세종의 장자. 재위 이 년 학문을 장려했으나 짧은 생으로 마감했다. 육 대 단종 이홍위. 천사백사십일 년에서 천사백오십칠 년 문종의 아들. 어린 나이에 즉위했으나 숙부 세조에게 왕위를 빼앗겼다. 사육신의 충절로 기억되는 비운의 군주. 칠 대 세조 이유. 천사백십칠 년에서 천사백육십팔 년 세종의 둘째 아들. 계유정난으로 조카 단종을 몰아내고 즉위. 경국대전 편찬을 시작해 중앙집권을 강화했다. 팔 대 예종 이황. 천사백오십 년에서 천사백육십구 년 세조의 차남. 재위 일 년 만에 요절해 정치적 발자취는 짧다. 구 대 성종 이혈. 천사백오십칠 년에서 천사백구십사 년 덕종의 아들. 경국대전을 완성하고 학문과 예술을 꽃피웠다. 조선 문화의 전성기를 이끈 임금. 십 대 연산군 이융. 천사백칠십육 년에서 천오백육 년 성종의 장자. 무오사화와 갑자사화를 일으키며 폭정을 펼쳤다. 결국 반정으로 폐위되었다. 십일 대 중종 이역. 천사백팔십팔 년에서 천오백사십사 년 성종의 둘째 아들. 중종 반정으로 즉위. 조광조를 중용해 개혁을 시도했으나 끝내 실패했다. 십이 대 인종 이호. 천오백십오 년에서 천오백사십오 년 중종의 장자. 재위 여덟 개월 만에 요절해 큰 발자취를 남기지 못했다. 십삼 대 명종 이환. 천오백삼십사 년에서 천오백육십칠 년 중종의 아들. 어린 나이에 즉위해 문정왕후가 권력을 잡았다. 불교가 중흥했으나 외척 정치가 심화됐다. 십사 대 선조 이연. 천오백오십이 년에서 천육백팔 년 덕흥군의 아들. 임진왜란을 겪으며 의병과 충신들의 활약이 빛났다. 붕당 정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대였다. 십오 대 광해군 이혼. 천오백칠십오 년에서 천육백사십일 년 선조의 둘째 아들.
대동법을 시행하고 전후 복구를 이끌었다. 그러나 인조 반정으로 폐위되었다. 십육 대 인조 이종. 천오백구십오 년에서 천육백사십구 년 정원군의 아들. 반정으로 왕위에 올랐으나 병자호란에서 삼전도의 치욕을 겪었다. 십칠 대 효종 이호. 천육백십구 년에서 천육백오십구 년 인조의 둘째 아들. 북벌론을 주장하며 국방 강화를 꾀했다. 십팔 대 현종 이연. 천육백사십일 년에서 천육백칠십사 년 효종의 장자. 예송 논쟁으로 붕당의 대립이 격화된 시대였다. 십구 대 숙종 이순. 천육백육십일 년에서 천칠백이십 년 현종의 아들. 환국 정치로 붕당을 교체하며 왕권을 강화했다. 금위영을 설치하고 대동법을 확대했다. 이십 대 경종 이윤. 천육백팔십팔 년에서 천칠백이십사 년 숙종의 장자. 제위 사 년 노론과 소론의 당쟁이 격렬했다. 이십일 대 영조 이금. 천육백구십사 년에서 천칠백칠십육 년 숙종의 둘째 아들. 탕평책을 실시해 당쟁을 누그러뜨리고 균역법으로 백성의 군역 부담을 덜어주었다. 이십이 대 정조 이산. 천칠백오십이 년에서 천팔백 년 사도세자의 아들. 규장각을 세우고 수원 화성을 건설했다. 개혁을 추진한 조선 후기의 성군. 이십삼 대 순조 이공. 천칠백구십 년에서 천팔백삼십사 년 정조의 아들. 세도 정치가 본격화되어 왕권은 크게 약화되었다. 이십사 대 헌종 이환. 천팔백이십칠 년에서 천팔백사십구 년 순조의 손자. 풍양 조씨의 세도 정치 속에 짧은 생을 마쳤다. 이십오 대 철종 이변. 천팔백삼십일 년에서 천팔백육십사 년 전계대원군의 아들. 강화도에서 자란 평민 출신 왕. 안동 김씨 세도가가 권력을 장악했다. 이십육 대 고종 이형. 천팔백오십이 년에서 천구백십구 년 흥선대원군의 아들. 개화정책을 추진하고 대한제국을 선포했으나 끝내 국권을 일본에 빼앗겼다. 이십칠 대 순종 이척. 천팔백칠십사 년에서 천구백이십육 년 고종의 아들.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. 일제강점기 속에서 조선 왕조는 막을 내렸다.